안녕하세요. 경제자유 시작 투동자 연구소입니다. 아, 오늘은 투자 시에 연금저축펀드를 이용하면 얼마나 이득일까, 뭐 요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어, 연금저축펀드를 이제 가입을 많이 하신 것 같더라고요. 특히 이천이십일 년 이후에 이공삼공 세대들이 연금저축펀드를 많이 가입을 했다고 해요. 어, 이제 장점이 워낙 많고 장점이 많이 알려져 있어가지고 많이 가입을 했지만 또 유의해야 될 사항도 있거든요. 그래서 투자 시에 연금저축펀드를 이용하면 얼마나 이득일지 뭐 이런 거를 알게 되면은 어떤 거를 유의해야 될지도 알게 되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오늘 영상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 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세 가지 정도를 알게 되실 거예요. 첫 번째는 앞으로 십 년간 투자할 때 연금저축펀드 이용하는 거하고 일반 계좌를 이용하는 거에 대략적인 수익의 차이에 대해서 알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원 단위까지 정확하게 알기는 힘들지만 제가 계산을 <laughs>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 대략적으로 수익이 요 정도 차이가 난다, 뭐 요거는 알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어, 연금저축펀드를 이용해서 투자를 할 때 어떤 거에 투자를 할 것인지, 그리고 어떤 증권사를 선택을 할 것인지, 뭐 요거에 대한 기준이 생길 거라고 생각을 해요. 먼저 연금저축펀드의 장점에 대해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대략적으로 여섯 가지 정도가 되는데, 첫 번째는 개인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그리고 세액공제가 가능하다는 거, 십육 점 오 퍼센트에서 뭐 십삼 점 이 퍼센트 뭐 이렇게 세액공제가 가능하죠. 연봉이 오천오백만 원 초과한다 하면은 십삼 점 이 퍼센트의 세액공제율을 적용받을 거고, 그 이하라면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세액공제율을 적용받게 될 거예요. 그리고 장점 세 번째는 운영기간 동안 세금 발생이 없다. 그리고 인출 시에 과세를 하게 되고, 이 말은 즉 세금이 재투자 가능하다, 뭐 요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오십오 세 이후에 연금 수령 시에 연금 소득세를 통해서 절세가 가능하다. 어, 연금을 수령할 때 일시금으로 받게 되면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를 내야 되거든요. 그런데 십 년간 연금을 수령한다고 하면은 칠십 세 미만은 오 점 오 퍼센트의 연금 소득세를 내게 되고, 팔십 세 미만은 사 점 사 퍼센트, 뭐 팔십 세 이상은 삼 점 삼 퍼센트 연금 소득세를 낸다. 뭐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예. 그렇게 연금 소득세를 내므로써 절세 효과가 있다. 그런 거고, 어, 그 다음 다섯 번째는 연간 가입 한도 내에서 자유로운 납입이 가능하다. 연 천팔백만 원까지 연금저축펀드에 납입을 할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액공제 받지 않은 원금은 자유롭게 인출이 가능하다. 뭐 이런 장점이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장점만 보면은 이게 정확하게 어느 정도 나한테 이득인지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간단하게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연 납입액이 육백만 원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왜냐면은 연금저축펀드 계좌에서 어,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맥시멈이 지금은 육백만 원이니까, 뭐 작년에 사백만 원이었지만 이천이십삼 년도에 육백만 원으로 바뀌었고, 뭐 내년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지만 지금 상황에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의 맥시멈으로 가정을 해서 이렇게 육백만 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씨에이지알이 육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매년 육 퍼센트씩 투자 수익률을 얻을 수 있다.
뭐 이렇게 가정을 하고, 투자 상품은 국내 기타 이티에프입니다. 그러니까 뭐 안전하게 투자하기 위해서 뭐 만기 매칭형 채권 이티에프에 투자를 하겠다라든지, 아니면은 에스앤피 오백 같은 뭐 해외 주식의 지수 추종 투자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해서 어, 계산을 한번 해보면은 연금저축펀드 같은 경우에는 어, 크게 세 가지의 수익을 얻을 수 있죠. 첫 번째는 과세 이연을 통한 투자 수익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세금을 내지 않고 투자 수익을 계속 받아서 세금을 내는 것만큼의 복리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대로 재투자되고 재투자되고 해서 어, 복리 투자를 한 것 같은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계속 과세 이연을 통한 투자 수익이 있을 거고, 그 다음에 매년 세액공제를 받을 거예요. 아까 위에서 얘기했듯이 십육 점 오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는데 어, 구십구만 원의 세액공제를 매년 이렇게 받게 될 거고, 그 받게 되는 세액공제를 재투자한다고 가정을 한다면은 또 세액공제 재투자 수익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받게 되는 거고, 뭐 세금은 첫 해부터 이렇게 이득을 받겠지만 세액공제는 뭐 이번 연도에 연말정산에 세액공제를 받았으면은 내년에 뭐 환급을 받게 되는 거니까 그 부분은 이렇게 뒤로 미뤄진다, 뭐 이렇게 가정을 해서 첫 해에는 세액공제 재투자 수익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이렇게 가정을 하고 계산을 해봤어요. 이렇게 쭉 계산을 해보면은 투자 수익의 합계는 이천삼백팔십이만 원 정도가 되고, 세액공제는 십 년 동안 구백구십만 원 받았고, 세액공제를 재투자한 수익은 이백오십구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원금은 십 년 동안 육백만 원 납입했으니까 육천만 원이 되겠죠. 그래서 원금과 이 수익을 다 더하게 되면은 약 구천육백삼십이만 원 정도가 됩니다. 구천육백삼십이만 원 정도가 되고, 만약에 이러한 투자를 일반 위탁계좌, 증권계좌죠. 일반 계좌에서 투자를 했다면은 우리는 계속 세금을 냈었어야 될 거예요. 근데 세금을 어떻게 내냐면은 국내 기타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매매 차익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의 배당소득세를 내게 되거든요. 그리고 배당 나온 거는 당연히 배당소득세를 내야 되는데, 일단 배당 수익률은 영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어요. 음, 계산하기 좀 편하게 하려고 배당 수익률은 그냥 영 퍼센트로 계산했고, 주식 수수료하고 유관기관제 비용도 고려하지 않았어요. 않고 그냥 매매 차익으로만 수익을 냈다, 뭐 이렇게 가정을 해서 이렇게 계속 십 년 동안 투자 수익을 얻게 되면은 원금은 육천만 원으로 똑같을 거고, 그 다음에 십 년 후 원금 플러스 투자 수익은 칠천구백오십칠만 원 정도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반 계좌와 차이가 천육백칠십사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뭐 십 년에 천육백칠십만 원 정도의 차이가 있으니까, 아, 연금저축펀드에 드는 게 좀 크게 이득이네, 무조건 가입해야 되네, 뭐 이렇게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해야 될 게, 내가 만약에 투자를 국내 이티에프로 투자를 할 생각을 하고 있었다, 국내 이티에프로 투자를 한다고 생각을 했다면은 어, 매매 차익에 대해서는 수수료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매매 차익에 대해서 수수료가 없어서 이제 과세이연 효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명백히 말해서는 과세이연 효과를 볼 수 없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은 지수 추종을 한다고 하더라도 배당 수익률이 있잖아요. 배당 수익률이 있기 때문에 약간의 이득을 보겠지만 지금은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배당 수익률이 영 퍼센트라고 가정을 했기 때문에 요 가정이라면은 사실 투자 수익에 대해서는 크게 어, 이득이 없고 세액공제와 세액공제 재투자 수익에 대해서만 이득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 계좌로 투자했을 때와의 금액 차이는 천삼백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래도 이제 연금저축펀드가 훨씬 이득이기는 하죠. 이득이기는 한데 일단은 국내 기타 이티에프로 바꿔놓고 이득이기는 한데 우리는 이제 돈을 수령 받아야 되잖아요. 수령 받아서 이제 그걸 써야지 의미가 있는 건데 지금은 계좌에 돈이 이만큼 있다. 그래서 천육백칠십사만 원이나 더 많이 있다. 뭐 요러한 거고, 근데 이거를 우리가 직접 돈을 받으려면은 연금저축펀드 같은 경우에는 일시금으로 받던지 아니면은 십 년 동안 나눠서 받아서 뭔가 연금소득세로 절세를 노리던지 뭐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잖아요. 그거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그거를 한번 계산을 해보면은 연금을 만약에 일시 수령한다 하면은 십육 점 오 퍼센트의 기타 소득세를 어, 내야 돼요. 근데 세액공제 뭐 구백구십만 원 받은 거, 세액공제 재투자 수익 얻은 거, 이거는, 이거는 연금저축펀드로 안 했을 수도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일반 계좌에서 했을 수도 있잖아요. 여기 배당소득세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건들지 않고 이 세액공제를 받은 원금과 투자 수익만 십육 점 오 퍼센트를 같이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계산을 해주면은 금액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 더해서 일반 위탁 계좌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한 이백구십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요. 예. 이백구십만 원밖에 차이가 나지 않으니까, 아, 십 년 동안 이백구십만 원을 차이를 얻기 위해서 뭔가 머리 써서 뭐 연금저축펀드 개, 뭐 하고, 뭐 물론, 어, 크다면 큰 돈이지만 조금 십 년 동안 이백구십만 원이면은 약간 미비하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일시 수령을 하지 않고 십 년간 나눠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십 년간 나눠 받는다는 걸로 계산을 또 해보면은 십 년간 나눠 받았을 때 만약에 본인이 사십오 세라고 하면은 뭐 오십오 세 때 내가 십 년 동안 받겠다, 뭐 이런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십 년간 수령세율은 오 점 오 퍼센트가 되겠죠. 예, 칠십 세 미만은 오 점 오 퍼센트니까 음, 오 점 오 퍼센트가 되는데, 제가 신영증권에서 연금 지급 방법에 관한 사항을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어요. 이게 어떠한 내용이냐면은 이티에프는 장중 실시간으로 가격이 변동되니까 우리가 임의 매도가 안 된다. 그래서 연금 개시 후에 이티에프 리츠만 보유하면은 연금 지급이 중단될 수 있다. 가입자 본인이 직접 매도를 하고 예수금 상태에서는 연금 지급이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네가 이티에프만 갖고 있으면은 연금 지급을 해줄 수가 없다. 뭐 이런 거죠. 근데 이게 한 몇 년 전에 조금 이슈라면 이슈가 됐어요. 뭐 그렇게 크게 이슈가 된 거는 아니었지만 뭐냐면은 어, 이티에프를 다 예수금으로 갖고 있어서 펀드를 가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예금 상품에 가입을 하고 있어야지 우리가 돈을 줄 수 있다. 연금 지급이 가능하다. 뭐 이러한 좀 이슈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뭐 필요한 금액만 이티에프에서 매도를 한 다음에 그거를 연금으로 지급받는 게 가능한 줄 알았는데 그게 불가능한 증권사들이 굉장히 많다 하는 게 조금 이슈였었어요. 만약에 그게 불가능하다면은 내가 갖고 있는 돈을 다 예수금으로 갖고 있어야 되는데 십 년 동안 연금을 수령받는 동안 물가 상승률 때문에, 그러니까 인플레이션 때문에 화폐 가치가 이렇게 떨어지게 되잖아요. 떨어지게 되는데 만약에 그런 상황을 고려해서 계산을 하면은 십 년 동안 내가 받는 돈은 아까 팔천삼백팔십이만 원에서 오 점 오 퍼센트를 떼고 거기서 삼 퍼센트씩 까져 나간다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납입이 끝난 시점의 가치로 확인을 해보면은 육천구백육십만 원 정도가 원금과 투자 수익이 되겠고, 아까 세액공제 받은 거하고 그거 재투자한 거는 또 그냥 냅두면 되겠죠. 그래서 이걸 다 합쳐서 일반 위탁관리 계좌하고 계산을 해보면은 이백오십만 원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일시금이 더 많은 상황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네. 물론 이걸 예수금으로 갖고 있는다고 해서 일 원 한 푼 안 붙진 않을 거예요. 뭐 씨엠에이 이율만큼 이렇게 붙을 수 있겠죠. 예, 붙을 수 있지만 그 금액이 굉장히 좀 미비하겠죠. 일반 위탁관리 계좌에서 투자한 거는, 어, 십 년 전에 칠천구백오십만 원을 갖고 계속 불려 나갈 텐데 이건 그러질 못하니까 음, 상대적으로 차이가 굉장히 미비해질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한 가지 더 나아가게 되면은 만약에 지금 국내 기타 이티에프가 아니라 국내 이티에프로 투자를 했다라고, 국내 주식 이티에프로 투자를 했다라고 이렇게 가정을 한다면은 일반 계좌와의 차이가 마이너스가 나게 됩니다. 예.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게 돼요. 왜냐면 이 돈을 받는 십 년 동안 난 투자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게 결국에는 뭐 과세 이연을 통해서 장점이 있다 어쩐다 하지만 연금이 개시가 되고 십 년 동안 내가 투자를 하지 못한다면은 뭔가 조삼모사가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예. 어, 그래서 결론을 얘기하자면은 첫 번째는 연금저축펀드의 궁극적인 이득은 세액공제하고 세액공제액 재투자에서 나온다고 볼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아까 제가 가정했던 것도 육백만 원으로 이렇게 투자를 했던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결론은 국내 이티에프에 투자한다면 연금저축펀드의 투자 이점이 크게 사라진다라고 볼 수 있어요. 국내 기타 이티에프에 투자를 한다면은 그 세금이 있기 때문에 뭐 배당소득세를 내야 되기 때문에 이점이 커지지만, 어, 만약에 국내 이티에프에만 내가 투자를 할 거야, 나는 코스피만 뭐 지수 추종할 거야, 뭐 이런 식이라면은 투자 이점이 크게 사라진다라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손해를 볼 수도 있겠죠. 괜히 계속 투자했는데 맨 나중에 가서 받을 때 오 점 오 퍼센트의 세금을 내야 되니까 뭐 그러한 손해를 볼 수도 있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연금 개시 후 계속 투자할 수 없다면은 큰 의미가 없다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연금 개시 후에도 어, 내가 일 년 동안 받을 금액만 받고 그 나머지 돈을 갖고서는 계속 운용이 가능한 그러한 증권사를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한 증권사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연금 지급 중에도 이티에프 투자가 계속 가능한 증권사가 어디냐 하면은 제가 알고 있기로는 미래에셋, 엔에이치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키움, 케이비증권 뭐 요렇게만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몇 년 전이긴 하지만 신한금융투자에 이제 문의했을 때는 우리는 연금 지급 중에는 이티에프에 투자할 수 없다, 뭐 그렇게 얘기를 했었고, 뭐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거보다 더 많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저는 연금저축펀드는 여기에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데는 뭐 알아보지도 않고 뭐 관심도 별로 없지만 아무튼 요렇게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연금저축펀드를 내가 가입을 할 때는 연금 지급 중에 이티에프 투자가 가능하냐 뭐 이런 거를 증권사에 한번 문의를 해보고 가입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가정에 의해서 계산한 거기 때문에 이제 상황마다 좀 다를 수 있어요. 뭐 육백만 원이 아니라 뭐 칠백만 원일 때, 혹은 내가 뭐 연봉이 오천오백만 원을 초과할 때, 뭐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금액이 다를 수 있죠. 예, 상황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금투세가 도입이 되면 또 달라질 수도 있겠죠. 지금은 금융투자 종합과세가 도입이 되기 전이니까 이게 뭐 일, 이 년 후에 도입이 된다면은 이 손해를 보냐 아니면 이득을 보냐 이 부분이 조금 크게 달라질 수 있고, 그리고 저도 뭐 사람이다 보니까 계산에 오차가 있을 수 있죠. 계산에 오차가 있어서 이제 반박을 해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뭐 그 계산하신 분 말이 맞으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뭐 굳이 반박하실 필요 없습니다. 본인이 계산해서 맞으면은 그게 맞는 거예요. 제가 틀린 겁니다. 예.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투자 시 연금저축펀드를 이용하면 얼마나 이득일까, 그리고 연금저축펀드를 이용해서 투자를 하고 있거나 뭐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은 내가 어떤 것에 투자를 할 것인가, 어떤 증권사를 투자할 것인가, 그리고 일반 계좌를 이용해서 투자하는 거하고 대략적으로 어느 정도 차이가 나나, 이런 거를 제대로 알고 있지 못하면은 어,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겠구나, 뭐 이런 거를 알게 되셨다면은 도움이 된 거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